자, 십팔 번이야. 집합 A에 대해서 맞지? 집합 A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A의 공집합이 아닌 열다섯 개의 서로 다른 부분 집합을 각각 뭐라고? 에이원부터 에이십오까지라고 한대. 자, 에이원의 원소, 집합 에이원의 원소 중에서 가장 작은 최소인 원소야. 가장 작은 원소를 에이원이라고 하고, 맞지? 에이투의 원소 중에서 맞지? 최소인 원소를 에이투, 맞지? 에이투라고 하고 뭐 이렇게 쭉 가서 에이십오의 원소 중에서 가장 작은 최소인 원소를 에이십오라고 한대. 자, 그럼 물어보는 거는 에이원부터 에이십오까지 싹 다 더하래, 맞지? 자, 가보자. 싹 다 더하라고 해. 자, 일단 자, 지금 먼저 할 거는 뭐냐면 첫 번째 행동 영역. 행동 영역이야. 자, 행동 영역. 자, 지금처럼 케이스가 많아. 케이스가 많다고. 자, 케이스가 많은 거에 너네가 첫 번째 생각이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 생각이 쫄지 말아야 돼. 쫄지. 아이고야, 그 좀 잘 적자. 쫄지 말기. 이게 제일 중요해. 너네가 처음 드는 생각은 아, 저 많은 걸 어떻게 해보지? 이러 저 많은 걸 맞지? 저 많은 걸 맞지? 어떻게 하지? 이러거든. 어떻게 해보지? 그래서 이렇게 겁을 먹다 보니까 맞지? 겁을 먹다 보니까 너네가 쫄고 들어가서 문제를 이해를 못해. 자, 봐봐. 이렇게 케이스가 많은 경우는 어떤 의도냐면 생각해봐. 출제자가 저 많은 케이스를 직접 한번 직접 일일이 다 해보라고 하겠어? 아니야. 이럴 때는 반드시 뭐? 몇 개, 맞지? 몇 개를 해봐야 돼. 이게 중요해. 몇 개 해보기. 됐어? 몇 개를 해보고 이를 통해서 제일 중요한 건 규칙을 찾아야 돼. 규칙. 자, 지금 이 규칙을 찾고 이를 통해서 많은 케이스에 뭐 적용을 해야 한다고. 적용. 이해했어? 자, 이 몇 개를 해보는 이 과정이 실제로는 뭐냐면 우리가 과학에서 하듯이 이게 실험하는 거야. 실험. 실험을 몇 개를 해봄으로써 이를 통해서 뭐 그 문제의 규칙을 찾고 이 규칙을 통해서 찾아서 여러 케이스에 뭐 아이고야 여러 케이스에 뭐 적용을 해보는 거라고. 이렇게. 됐어? 자, 이제 문제를 한번 보자. A라는 게 뭐 어떻게 있대? 이하고 삼하고 사하고 오래. 맞지? 자, 열다섯 개의 부분 집합을 뭐 에이원부터 쭉 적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에이원의 최소인 원소를 뭐 에이원이라고 하고 집합 에이투의 최소인 원소를 에이투라고 하는데 이렇게 쭉 적으면 맞지? 너네가 아무런 이해가 안 돼. 이럴 때는 뭐 아까도 방금 위에서 몇 위에서 얘기했지만 몇 개를 맞지? 몇 개를 직접 직접 뭐 둬보라고. 직접 두기. 집합을 둬봐야 돼. 어떤 얘기냐면 아 그냥 에이원이라는 집합을 하나 둬봐봐. 에이원 에이원이라는 집합을 하나 둬봐봐. 맞지? 에이원 예를 들어서 뭐 이, 삼, 사래. 맞지? 아 그럼 여기 최소인 원소가 뭐야? 이. 자, 뭐 에이투를 한번 둬보자. 예를 들어서 삼, 사, 오래. 자, 그럼 최소인 원소는 얼마야? 삼. 아, 뭐 이렇게 적어봤어. 근데 아이들이 이렇게 적고 나면 아, 쌤 하라는 대로 적어봤는데 뭐 딱히 규칙이 안 보여요 얘기를 해. 그럼 너가 적은 규칙을 잘 생각해봐. 자, 각각에 대해서 얘가 왜 되는지를 why 맞지? 왜 되는지를 생각을 하라고. 자, 얘의 최소인 원소가 왜 이가 됐어? 맞지? 왜 이가 됐어? 어, 가장 작으니까 이가 됐어요. 맞죠? 자, 여긴 최소인 원소가 왜 삼이 됐어? 어, 가장 작으니까 삼이 됐지. 어, 그러면 최소인 원소가 삼인 원소를 그럼 더 찾아봐봐. 거꾸로 최소인 원소가 삼인 원소를 직접 더 찾아본다고. 맞지? 최소인 원소가 삼인 케이스는 뭐가 더 있냐면, 자, 뭐가 더 있지? 삼, 사, 오였으니까 삼, 사 역시도 뭐? 어, 최소인 원소가 삼이 되네. 맞지? 최소인 원소가 삼인 게 또 뭐 있냐면 삼, 오도 가능해. 맞지? 어, 이것도 가능하네. 아, 여기 들어가는 게 맞지? 삼보다 큰 게 들어가면 삼보다 큰 게 들어가면 최소인 원소가 삼이 나오네. 맞지? 어, 그러면 의문이 들잖아. 삼보다 작은 걸 넣으면 어떻게 되지? 어떻게? 뭐 how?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나지? 벌, <laughs> 벌어지지? 만약에 삼으로 생각했는데 최소인 원소를 우리가 만약에 삼하고 사라는 집합 안에 만약에 내가 원소 이를 넣었어. 이 순간 최소인 원소가 이가 돼. 아, 그러면 내가 최소인 원소 삼을 찾기 위해서는 맞지? 삼보다 큰 원소, 큰 원소를 넣되 삼보다 작은 원소를 넣는 순간 최소인 원소가 이렇게 바뀐다고. 됐어? 지금 했던 이 과정이 실험인 거야. 이게 제일 중요해. 됐어? 자, 이제 이를 이제 정리를 해보는 거야. 자, 만약 자 이제 최소인 원소가 이가 되고 싶어. 그럼 내가 집합 안에, 여기 있는 집합 안에 일단 이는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나머지 원소를 넣어야 될 건데 뭐를 넣는다고? 이보다 큰 수를 넣을 거야. 뭐냐면 삼하고 사하고 오하고. 됐어? 최소인 원소가 삼이고 싶어. 그러면 이 집합 안에 삼은 들어가 있을 거라고. 그럼 다른 원소를 놓고 싶은데 그게 뭐냐면 삼보다 큰 수야. 뭐냐면 사하고 오하고. 맞지? 근데 중요한 건 이때 뭐 삼보다 작은 수는 들어가면 안 돼. 맞지? 그럼 뭐 이는 들어가면 안 된다고. 얘는 들어가면 안 돼. 사하고 오는 들어가도 된다고. 자, 위에 삼, 사, 오는 들어가도 되지. 자, 그 다음에 최소인 원소가 사야. 그럼 뭐 최소인 원소가 사고 나머지 게 있을 거 아니야. 맞지? 자, 그럼 사보다 큰 게 가능해. 뭐 오는 가능하지. 자, 근데 뭐 이하고 삼하고 맞지? 이하고 삼 역시 뭐 사보다 작은 원소는 안 된다고. 자, 마지막으로 오야. 자, 최소인 원소가 오고 오이고 싶으면 안에 오가 들어가 있고 다른 원소 오보다 큰 원소인데 오보다 큰 원소는 존재하지 않잖아. 그럼 뭐야? 이하고 삼하고 사하고는 아예 안 들어가는 거 맞지? 자, 이제 각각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면 된다고. 자, 됐어. 자, 이가 들어가 있는 상태야. 이미 이는 들어가 있다고. 맞지? 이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삼, 사, 오만 생각해주면 돼. 자, 삼, 이 들어가도 되고 삼, 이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사 역시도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오 역시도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는 거야. 삼, 사, 오가 모두 안 들어가면 집합이 이 하나겠지. 맞지? 그럼 뭐 최소인 원소 이. 삼, 사, 오가 다 들어가면 맞지? 뭐 이게 이, 삼, 사 일 거고 사, 오가 될 거고 최소인 원소는 이라고. 맞지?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항상 최소인 원소가 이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뭐 방금처럼 삼, 사, 오 각각에 대해서 케이스가 나오는 게 두 가지잖아. 그럼 뭐야? 결국 부분집합의 개수 맞지? 이가 들어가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얼마? 이의 세제곱. 아, 다른 색깔로 쓸까? 얼마? 이의 세제곱이라고. 그래서 이의 세제곱. 이의 세제곱까지. 아, 그럼 그 다음에 삼이 들어간 가지수는 삼보다 큰, 즉 사, 오가 들어가야 되고 이는 들어가지 말아야 돼. 자, 그럼 뭐야? 이는 들어가지 말아야 되니까 우리가 고려할 건 사, 오만 고려하면 되지. 사, 오만 고려하면 돼. 맞지? 그럼 뭐? 두 가지만 고려하면 되지. 즉, 두 가지, 즉 이의 제곱까지. 실제로 이의 제곱은 이의 사 빼기 이지. 왜 이냐면 삼하고 이는, 삼은 들어가 있고 이는 들어가지 않으니까. 그래서 실제로 이게 특정 원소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의 내용이야. 자, 마지막, 아니, 네 번째. 자, 사야. 오는 들어가고 이, 삼은 안 들어가지. 그럼 오만 들어갈 것만 체크해주면 되지. 그래서 이의 일 제곱. 자, 마지막 오야. 오는 오 하나만 들어가 있어야 돼. 맞지? 다른 건 들어가면 안 돼. 그래서 뭐 얘는 한 가지. 그래서 뭐 어, 한 가지. 자, 근데 중요한 건 이가 들어가 있는, 즉 이가 나오는 집합이 총 이의 세제곱 가지야. 그럼 집합에 대해서 이는 몇 번 나오냐면 이의 세제곱 가지 번 나와. 맞지? 그럼 이는 이의 세제곱 번 나오니까 이가 나온 집합을 모두 더하면 모두 뭐? 이 곱하기 이의 세제곱 번이 나오겠네. 다 더하면 맞지? 이가 이의 세제곱 번 나오니까 나온 이를 모두 더하면 이 곱하기 이의 세제곱. 같은 방법이야. 삼이 몇 번 나와? 삼이 이의 제곱번이 나오지. 그럼 뭐 나온 삼을 모두 다 더하면 삼 곱하기 왜? 삼이 이의 제곱번 나올 거니까 삼 곱하기 이의 제곱. 그 다음 뭐? 나온 사가 총 몇 번 나와? 사는 이의 한 번. 그래서 뭐 사 곱하기 이의 일 제곱. 마지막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이의 아, 오 곱하기 일이지. 오 곱하기 일을 계산을 하는 거지. 그래서 얘네를 다 계산하면 돼. 마지막으로. 맞지? 정리를 해주면 여기 계산하면 뭐 이의 네 제곱, 저기 계산하면 얼마? 아, 적자 그냥. <laughs> 어. 첫 번째 거 계산하면 이의 네 제곱이니까 십육. 두 번째 거 계산하면 이는 사, 사, 삼, 십이. 어, 세 번째 거 계산하면 이, 사, 팔. 맞지? 그 다음 마지막 거 계산하면 더하기 오. 이렇게 계산하면 이십이고, 맞지? 이렇게 계산하면 이십오. 십육에다가 이십오를 더하, 십육에다가 이십오를 더해줘야지. 이십오를 더하면 얼마? 일, 사십일. 그래서 따라서 답은 사십일.